어. 뭐라는 줄 알아? 토스트 해먹게? 이래가지고 내가 응! 그랬더니 토스트 하면은 설거지 시킬 거잖아 이래. <laughs> 일단 에? 어, 가스 냄새나! 뭐야? 어? 나 마가린 안 갖고 왔어? 아씨, 아까 마가린 꺼냈는데? 아씨. 아, 마가린 갖고 왔다고 큰 소리 쳤는데. 아씨, 미안해. 마가린 있어, 새끼 임마. 일단 빵이 따뜻해야 되기 때문에 계란을 먼저 굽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가린. 살짝은 아니고 한 이 정도? 뭐야? 이 위에다가 그냥 계란을 올려. 얘를 그냥 여기서 터트려. 섞기 귀찮으니까. 이렇게 하고 대충 네모를 만들어. 식빵 크기만큼. 뒤집어. 계란 하나 완성. 이렇게 해가지고 계란 하나 완성. 그리고 오늘의 메인, 있어 빵. 마가린을 넣어 또. 하나, 둘. 헉, 야, 빵 너무 맛있겠는데? 이때 빠르게 어, 뜯는 거. 어? 아, 미친 이지 오픈이라면서 졸라 어렵게 놨네. 씨. 이게 금방 빠르게 쉽게 만들 수 있는 요리라고. 아, 소세지 잘렸다. 빵을 대충 익었으니까 꺼내. 그리고 여기에다가 그래서 딸기잼을 일단 베이스 발라. 이게 딸기잼이랑 계란이랑 진짜 잘 어울리거든? 봐봐, 너네 이거 따라 먹어. 한 다음에 여기에 계란을 올려. 계란에다가 따뜻할 때, 아, 채종 먹는데 내가 먹을 거 아니고 내 동생이 먹는 거야. 여기 위에다가 올리고 그 다음에 햄을 올려. 그러면 치즈가 녹겠지? 따뜻하니까. 베이컨도 올려. 그리고 여기에다가 케첩을 대충 뿌려. 머스타드나. 어머머머머머, 이 어머! 당황하지 않고 여기다 설탕 넣으면 감쪽 같은데. 그다음에 여기다가 빵을 얹어. 어, 웬일이니? 보이세요, 여러분들? 아, 동생 주고 올게요. 아, 또 해달래. 맛있대. 근데 내 동생이 맛있다고 안 하잖아. 지금까지 여러분들 제 쿡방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만들었을 때 제 동생이 맛있다고 더 달라고 만, 더 만들어달라고 <laughs> 이런 적 없단 말이야. 어.
자, 이렇게. 아, 베이컨 하나만 더 구워가지고 그냥 먹을까? 난 행복합니다. 토스트 먹어서. 계란을 데운 거를 올려서 그 위에다가 이걸 깔고 그 위에를 이걸 엎어가지고 그 위에 베이컨을 또 얹어가지고. 야, 미쳤다. 이거 아까 거보다 더 잘 됐는데. 어머머, 웬일이니 웬일이니. 여기다가 빵을. 아, 근데 진짜 설탕 넣긴 해야 되는데 양심상 그건 하지 말자 우리. 잘 먹겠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딱 씹었을 때 빵의 바삭함이랑 딸기잼 맛이 딱 느껴지면서 갑자기 그 치즈의 그 풍미가 확 돌아요. 그러면서 또 씹다 보면은 이 햄이랑 치즈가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딸기잼까지 막, 막 와. 와, 역대급인데 이거? 음,
사장님, 여기 토스트 세 개요.
음, 삼만 원이요? 이게 재료비가 많이 들어갔고 그다음에 내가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내 이름값. 그래서 개당 만 원.
Two hours later.
다 먹었어. 아, 이래서 살 언제 빼. 너네 때문이야. 아까 토스트 얘기 누가 했어?